안녕하세요. 우리 동네 장금입니다. 오늘은 진미채를 이용해서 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미채 이렇게 백오십 그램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구입했는지가 좀 됐습니다. 냉장고에 있었던 상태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꽈리고추거든요. 요거만 하는 것보다 꽈리고추가 같이 들어가면 또 맛있거든요. 요거 오십 그램 이렇게 준비가 됐습니다. 네, 요 진미채는 바로 하는 것보다는 요 물이 준비되어 있거든요. 물에서 가볍게 씻어 갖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요 여기 뭐 이렇게 드셔보시면 굉장히 달기도 달고 여러 가지 뭐 저 식품 첨가물들이 많잖아요. 잠깐 담그는 거는 그렇게 오래는 하지 않아요. 일 분에서 이 분, 너무 많이 담가 버리면은 여기 맛있는 게 다 빠지잖아요. 이렇게 조금 담가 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게 조금 담궈진 사이에, 어, 꽈리고추를 조금 이제 썰어야 될 것 같거든요. 그냥 가위로 할게요. 좀 기니까 젓가락 집었을 때 바로바로 집을 수 있는 사이즈로요. 한 반 정도 이렇게 썰어 주시면 되겠어요. 반 정도요. 아주 긴 거는 뭐 한 삼 등분 하셔도 돼요. 요 하셔갖고 같이 요래 하나씩, 예, 집어서 드시, 집어서 드시면은 또 맛있거든요. 씨는 이렇게 털 수 있는 대로 이렇게 털어주시면 되겠어요. 여기 한 이 분 정도 됐거든요. 됐는 거 요거를 이렇게 이제 건질게요. 망에 물기를 이제 어느 정도 좀 빼주는 거죠. 네, 이렇게. 요 잠깐 물기를, 물을 제가 잠깐 버리고 올게요. 아무래도 진미채가 조금 구-, 기니까 가위로 이렇게 덤성덤성 조금 썰어주겠어요. 요 씻어 갖고 하면은 또 오징어채가 굉장히 부드러워요. 먼저 양념장을 좀 만들어 볼게요. 어, 진간장 먼저 이렇게 세 스푼 정도, 설탕이 여기 한 스푼 조금 안 되도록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참기름하고 통깨는 마지막에 넣을 거예요. 뭐 미림을, 미림 맛술 한 스푼 정도 이렇게 넣을게요. 요거는, 어, 잡내를 없애주기도 해요. 오징어에 있는 비린맛도 없애고요. 이렇게 녹, 녹도록 이렇게 살짝 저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이제 식용유가 들어갈 거거든요. 식용유에다가, 어, 까리를 먼저 볶을 거예요. 불은 중약불로 좀 이렇게 낮춰주시고요. 여기다가 식용유를 두르시면 돼요. 식용유는 적당하게 한 스푼 반 그 정도로 해주시면 돼요. 식용유에다가 마늘 이렇게 냉동실에 보관되어 있는 거 있어요. 마늘 이렇게 좀 한 스푼 그 정도로 되게끔 마늘을 여기다가 볶아줄 거예요. 마늘은 이렇게 볶으면은 단맛이 올라오죠.
꽈리고추를 먼저 기름에 살짝 이렇게 좀 볶아주겠습니다. 네, 꽈리고추가 기름에 이렇게 코팅도 되고 마늘의 향도 이렇게 배겼어요. 이때 우리가 조금 전에 준비했는 거 양념장 있죠? 요거를 여기다가 부어주시면 돼요. 조금 설탕이 덜 녹았는데요. 여기다가 물이 조금 들어가야 돼요. 물이 한, 어, 종이컵으로 한 반 정도, 반 조금 안 되게, 반이 백이잖아요. 백이면 한 팔십 정도 이렇게 같이 넣어갖고 뽀글뽀글 끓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이렇게 양념장이 뽀글뽀글 끓고 있죠. 조금만 더 뽀글뽀글 끓으면은 이제 그 진미채를 넣고 이제 무칠 거예요. 꽈리고추를 먼저 볶는 거는 꽈리고추 안에 양념이 좀 배게라고요. 그렇게 해서 먼저 이렇게 이제 볶는 거거든요. 조금 이제 꽈리고추도 살짝 숨이 살짝 이제 이렇게 죽고 있어요. 죽고 있는 요때쯤에 뽀글뽀글 전체적으로 양념이 뽀글뽀글 끓잖아요. 이제 준비되어 있는 진미채를 넣고 섞어주면 되겠습니다. 조금 더 국물이 없을 때까지 볶다가요. 어, 올리고당하고 올리고당 또는 물엿, 참기름, 통깨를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 하면은 오징어가, 오징어채가 이런 먹기가 굉장히 부드럽고 좋아요. 또 고추장 양념하고 했을 때 또 다른 느낌이거든요. 네, 그리고 지금 바닥에, 요 냄비 바닥에 물이 거의 없죠? 요때 불을 끄시면 됩니다. 물엿하고 참기름을 넣을게요. 올리고당이 준비되어 있어요. 한 두, 두 큰술 정도 이렇게 돌려주시면 돼요. 기름이 한 스푼 정도 들어가요. 그리고 이렇게 살짝 해주겠어요. 그리고 이거 이제 여기 국물이 조금 있는 거는, 어, 있으면서 여기에 또 불어요. 불, 불으면 더, 더 드시기가 말랑하니 좋아요. 네, 말랑말랑한 진미채 간장조림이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네, 이런 반찬 또 냉장고에 또 준비해 놓으시면 또 든든하잖아요. 일주일 밑반찬이 완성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동네 장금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